감가상각 방법 변경 시 X3년 기말에 인식할 감가상각비를 구하는 문제네요. X1년서부터 X2년은 정률법으로 상각했죠. 근데 X3년 1월 1일서부터 정액법으로 변경했어요. 이때는 추정의 변경으로 여러분들이 계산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X1년도 감가상각비는 정률법이죠. 정률법에 의한 감가상각비는 장부가액법입니다. 2천만 원 곱하기 40% 800만 원이 되는 거죠. X2년 취득가액 2천만 원에서 감가상각 누액 차감한 장부금액이 1,200만 원이죠. 여기에 40% 480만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X3년 초 장부가액을 구할 수 있죠. 즉 취득가액에서 감가상각 누액을 차감한 720만 원이 장부가액이 되는 겁니다. 이 시점에서 정액법으로 변경됐어요. 즉 5년 중에서 2년이 경과됐죠. 지금 720만 원 장부가액에서 나머지 미경과 내용연수가 3년이죠. 이렇게 나누시면 매년 240만 원씩 일정하게 정액법으로 감가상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